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롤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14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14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이 곡은 예수 행진곡 중에 첫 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주님의 십자가 전진입니다. 그 중에 두 번째 소절입니다. Sing to the Lord a new song. Sing to the Lord. Sing to the Lord all the earth. Sing to the Lord. Sing to the Lord. Praise His name. Proclaim His salvation day to day. Sing to the Lord a new song. Sing to the Lord. Sing to the Lord all the earth. Sing to the Lord. Sing to the Lord. Praise His name. Proclaim His salvation day to day. Sing to the Lord. Sing to the Lord. Song together. Sing to the Lord. Sing to the Lord. Song all together. 새 노래로 하나님께 노래할지어다. 온 땅이여 창조주께 노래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 이름을 송축하며 그 구원을 날마다 선포할지어다. 예수행진곡은 총 소요 시간은 153분이요. 2시간 33분에 걸쳐 예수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바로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매일같이 오후 2시 33분에 예수행진곡은 시작할 것입니다. 이 153이라는 숫자, 2시간 33분에 걸쳐 진행되는 이 숫자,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매일같이 오후 2시 33분에 시작하는 이 숫자들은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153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그리스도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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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 서로 사랑하자, 사랑하자, 사랑하자. 주 안에서 항상 할렐루야. 우리 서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 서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그리스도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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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 서로 사랑하자, 사랑하자, 사랑하자. 주 안에서 항상 할렐루야. 우리 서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 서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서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그리스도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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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 서로 사랑하자, 사랑하자, 사랑하자. 주 안에서 항상 할렐루야. 우리 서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 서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스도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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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 서로 사랑하자, 사랑하자, 사랑하자. 주 안에서 항상 할렐루야. 우리 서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 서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시는 소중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스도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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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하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 서로.